자, 상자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봅시다. 상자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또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자, 상자는 만들면 이렇게 그냥 상자가 되잖아요. 이거는 그림 상자. 색상은 여기에서 주거나 바꿀 수 있고, 또 여기서 마찬가지 테두리를 줄 수가 있고, 이게 상자예요. 이 상자에 대해서 무엇을 알아볼 거냐면, 이게 이제 획을 주는 거죠. 이 상자에 보면 여러 가지 모양이 쭉 나와요. 얘를 잡고 이렇게 하면 내려가고, 노란 거를 잡고 더블 클릭해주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음? 이 노란 거의 역할이, 이 노란 아이의 역할이 두 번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그래서 여기 모퉁이 주는 거하고 같아요. 모퉁이를 주는 거하고 강사 거꾸로 이렇게 여기 있는 이 아이는 맞춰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고정, 고정을 시키는 거라서 형태가 안 나와요. 그래서 이 개체에 관한, 이건 개체라고 하는데 이 개체에 관한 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맞춤, 효과, 모퉁이 옵션, 내보내기, clipping path, path, 모양 변환, 기준점 변환 이렇게 나오는데, 사각형을 원으로도 바꿀 수 있고 원을 사각형을 바꿀 수 있는데 이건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많이 쓰는 게 모퉁이 옵션인데, 내가 링크를 걸면 모든 게 한꺼번에 바, 바뀌고 링크를 빼면 하나씩 바뀌어요. 이렇게 크기도 따로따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위에만 동그랗게 할 수도 있고 밑에는 직각으로 할 수도 있어요. 이게 모퉁이 옵션이에요. 어딨냐면 개체 모퉁이 옵션 이렇게 나오죠. 이게 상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상자는 끝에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면 돼요. 상자는 그림과 일반 상자가 있는데 정사각형을 만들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놔두고 얘를 그대로 그대로 복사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Alt 누르고 클릭 드래그해서 복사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복사해서 붙이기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안쪽에 붙이기, 현재에 붙이기 이런 것들이 있고 똑같은 거예요. 이건 해봤었죠? 이렇게 다른 데 가서 붙었으면 두 개를 위치를 맞춰줄 수가 있는 거죠. 혹은 이렇게 위치를 맞춰줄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보면 자유 변형, 크기 변형 도구가 있는데 얘를 가지고 두 번 더블 클릭, 백 퍼센트 복사. 그럼 여기 있거든요. 두 개 나왔죠. 복사하지 않았고 이렇게 나왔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구십 퍼센트 복사 하나 들어가 있죠. 이렇게. 그런데 얘를 복사할 때 포인트를 중앙으로 바꿔주고 복사하면 가운데로 이렇게 들어가죠. 이 아이들을 세 개를 가운데로 맞출 수도 있고 끝으로 맞출 수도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요게 그런 역할을 해줘요. 요때 나오는 게 뭐 몇 가지가 있냐면, 상자가 나왔을 때 얘를 선택을 하면 얘가 나왔을 때 크기 조정 포인트가 보이거든요. 요 포인트, 이 기준점, 요 기준점이 보이나요? 이 기준점에 의해서 여기다 클릭해 놓고 변형을 주게 되면 이렇게 변형이 돼요. 내가 기준점을 여기다 놓고 변형을 하게 되면 그 기준점에 따라서 변형이 돼요. 이때 키보드에서 Shift를 누르면 정방향으로 바뀌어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이 아이를 기울기로 하게 되면 기울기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기울기 기준이 달라져요. 그래서 기울기의 위치를 만들어 놓고 기울게 되면 Shift를 눌러주거나 하게 되면 기울 때 조금 편리하게 되죠. 회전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회전을 또 가운데 놓고 회전을 하게 되면 회전이 가운데 중심이 되고, 끝에 놓고 회전을 하게 되면 요 점을 끝에 놓고 여기다 놓고 하게 되면 그것이 기준이 돼서 회전이 됩니다. 기준이 여기 기준점이에요. 자유 변형 도구라 그래서 자유롭게 변형하는 도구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준점이 있어요. 자, 상자는 되게 많이 쓰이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잘 활용하면 좋겠어요. 타원은 클릭하면 내가 원하는 수치를 입력했을 때 그 크기만큼 나오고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안쪽으로 들어가게 뭔가 선을 만들고 싶으면 아까 했던 것처럼 크기를 중심점을 가운데로 바꿔주고 구십 퍼센트 복사, 반복하고 싶잖아요. 개체에서 변형 반복.
자, 이렇게 반복해서 만들었어요. 이런 것들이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 내가 위치를 이렇게 해주면 왼쪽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오른쪽, 이렇게 하면 위, 이렇게 하면 아래, 이렇게 하면 중심, 가운데. 이해가 갔어요? 자, 이렇게 정렬한 기준에 따라서 다르게 나와요. 요거 사용하는 것은 이해가 갔나요? 활용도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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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만들어 줄 때 이렇게 사용이 되는 거고요. 자, 상자는 마찬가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클릭해서 드래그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클릭해서 그냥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이 다각형 같은 경우에는 클릭하면 다각형 폭이 나와요. 면수가 열둘이에요. 면수를 스무 개로 했어. 인센트 삼십으로 했어요. 이런 게 나오죠? 자, 이렇게 별이 나왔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십, 사십 동그란 게 나오는 거죠. 인센트, 인센트라고 하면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죠. 이 개수는 여러분들이 정하는 거예요. 이 개수는. 다섯 개, 만약 별이 몇 개죠? 별이? 여섯 개인가요? 다섯 개인가요? 별은 원래 다섯 개지. 그러면 안으로 얼마나 들어가면 좋을까요? 삼십만큼 들어가면 좋을까요? 얘는 미리 보기가 없어요. 이렇게 나오죠. 이 모든 아이들은 다 패스를 두 가지로 쓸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선택을 하면 요것만 움직여져요.
얘도 마찬가지로 요것만 움직여주고, 그래서 요 두 개만 선택을 하고 붙일 수도 있고 뗄 수도 있는데, 자, 일러스트처럼 그렇게 되진 않네요. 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움직여질 수 있어요. 굉장히 자유롭게 움직여지는 것들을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가 패스를 많이 썼잖아요. 그래서 도형을 가지고 뭔가 만들 때 도형이 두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꾸 색이 들어가는 게 여기 색이 있어서 색이 있는 거니까 이 색을 단색으로 좀 바꿔줄게요. 자, 얘네들 중앙이 좀 맞았으면 좋겠다. 중앙. 이 끝에 있는 아이들을, 끝에 있는 아이를 이쪽으로 당기고 당겨야 되겠다. 일러스트처럼 그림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간단한 것들은 일러스트에서 가져오지 않고도. 뭔가 이제 다른 뾰족한 걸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 선을 선택하고 거기다가 플러스 표시가 나올 때 플러스 표시를 해줘요. 플러스 표시가 나올 때 해줬죠. 그리고 나서 패스 없애주기. 어, 여기 밑에가 이렇게 자른 게 보이네요. 이렇게 내려줄까요? 너무 정마른 뭐 꼴이네. 이렇게. 얘가 보이네. 아까 개체에서 모퉁이 옵션 있었죠? 오른쪽만 경사를 줄까요? 경사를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만 줄까요? 이렇게 됐으니까. 또 이 경사도 이렇게 준 경사는 내가 바꿀 수가 없는데 패스에서 플러스 플러스 주고 마이너스 주면 내가 원하는 걸로 바뀔 수가 있죠. 이렇게. 얘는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자를 동그랗게 만들 때 상자가 이렇게 있을 때 상자의 귀퉁이를 클릭, 클릭해가지고 위치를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없애고 핸들을 꺼내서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어요. 또는 모양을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 거죠. 음, 그럼 한쪽만 모퉁이 둘리기 하는 거랑 거의 같지만 다르게 된 거. 이거는 수정할 수가 있고 얘는 수정이 불가능한 거고, 얘는 자동이고 얘는 수동이고. 이 가위는 여기서 쓰여져요. 여기서. 자, 여기 선이 잘렸습니다. 이렇게. 이 가위는 이렇게 선을 자르는데 이게 쓰여져요. 이렇게. 이해가 갔어요? 자, 선은 그러면 아주 쉬우니까 이해 갔을, 아니, 선이 면은 이해 갔을 거라고 생각하고, 다각형 색을 넣는 방법이 있죠. 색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그라디언트도 넣고 해주는데, 여기에 선이라는 게 획, 선이 있어요. 선, 획. 두께를 주게 되면 두께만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가운데 파란 선이 보이죠? 이게 중심이에요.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다르게 나온 부분이 있죠? 선의 스타일.
자, 여기 있는 색깔은 가운데 틈을 메꿔주는 거예요. 점선. 점선의 간격은 해줄 수가 없어요. 이건 화살표거든요. 자, 이 부분은 없애기, 없애기. 자, 이렇게 선이랑 면에 대한 부분은 이해가 갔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는 이 두 가지의 차이점, 이 상자와 이 상자의 차이점을 한번 볼까요? 여기다가 그림을 가져오게 하면 가져와지가 된, 가져오기가 되네요. 자, 여기다가 그림을 마찬가지로 가져오기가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 먼저 오른쪽에 있는, 그러니까 왼쪽에 있는 것부터 글씨를 딱 넣으니까 글씨가, 아이고, 글씨가 써져요. 자, 글씨야 써져라. 글씨를 제가 카피를 갖고 올게요. 자, 글씨가 들어가야 되는데 글씨가 안 들어가네. 그죠? 지금 보는 것처럼 여기에 이미지 안에 글씨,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글씨가 안 들어가져요. 여기 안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글씨가 안 들어가져요. 그러면 이 글씨를 집어넣고 이렇게 겹쳐서 써야 되는데 여기에 색깔은 들어갈까요? 색깔은 들어가네요. 그러나 그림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거기에 글씨가 안 들어가고 지금 X표 나온 거 보이죠? 아까 보니까 여기에 그림이 들어간 줄 알았더니 그림이 들어간 게 아니었어요. 가져오기 해서 그림이 들어간 줄 알았더니 그림이 들어간 게 아니라 상자가 하나 더 나왔던 거예요, 이게. 그래서 여기 이, 이게 그림 상자로 지금 바뀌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텍스트 상자에는 그림이 들어가지 않아요. 여기에만 그림이 들어가요.
자, 그래서 그림 상자하고 두 개가 다르게 나와 있는데 먼저 그림 상자 먼저 봅시다. 그림 상자를 보게 되면 그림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똑같아요. 그런데 그림을 맞추는 방법이 있죠. 여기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맞춤에 가면 비율에 맞춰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 오른쪽 위에 아이콘에 보면 맞춰서 집어넣어주는 방법이 있고요. 회전하는 방법, 비율 조정, 위치, 위치 조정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리고 그림을 회전시킬 건지 아닌지, 상자 자체가 회전되는 방법과 그림이 회전되는 방법이 있죠. 이렇게. 자, 여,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 내 상자가 작아진다고 해서 그림도 작아지는 건 아니에요. 상자가 커지면 그림은 따로 키워야 돼요. 이렇게. 그림의 위치는 트리밍. 자, 요건 이해했을 거 쉬우니까 이해했을 것 같고, 자, 이번엔 텍스트 상자, 글 상자가 나왔어요. 집어넣습니다. 글을 정리를 했어요. 글을 정리를 했는데 이 글이 요 상자에 너무 딱 붙죠? 요거는 이 차로 동영상을 다시 만들게요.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 자를게요.